매일 아침 면도가 즐거워지는 마법. 브라운 NEW 시리즈 구 PRO+ 울트라씬. 제가 직접 써봤는데요. 브라운 백 년 기술력의 정점이라고 하더니 정말 다르더라고요. 업그레이드된 울트라씬 블레이드가 짧고 누운 수염까지 깔끔하게 잡아주고 사 단계 멀티 커팅 액션으로 피부 속 마이너스 영 점 영일 밀리미터까지 밀착 면도가 가능하다니 놀랍지 않나요? 오토센스 프로 기능 덕분에 불필요한 반복도 줄여주고요. 삼 인치 일 파워 케이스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게다가 오 년 무상 에이에스까지. 브라운 덕분에 더 깔끔하고 부드럽게 면도할 수 있게 됐어요. 세척 스테이션 덕분에 항상 깨끗하게 면도기를 관리할 수 있어서 위생적인 면도 습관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도 좋았어요. 면도 후 세척하는 게 귀찮았는데 이제는 그냥 스테이션에 꽂아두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자동으로 건조까지 해주니 완벽하죠? 파워케이스 덕분에 여행이나 출장 갈 때 면도기 충전 걱정 없이 어디든 가지고 다닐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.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면도 성능도 뛰어나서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브라운 NEW 시리즈 구 PRO+ 울트라씬 첫날부터 WOW! 면도 끝판왕 어떠셨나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.